나 맘마는 국자 진짜 국자 갖고 오래요.
진짜 국자 여기 있잖아요.
아니, 이건 쭈그러진 국자잖아요.
어디가 쭈그러졌어요?
여기 국자가
이거 멀쩡한데요. 어디가 쭈그러졌다는 거지요?
여기 많이
어디 가세요?
동그란 국자가 있었거든. 동그란
동그란 국자가 뭐야?
여기 안에 있는 거, 여기 안에 있는 거. 음, 이게 동그란 국자지. 이게 바로
바로 그거야?
뭐 이게 모델을 푸는 거야. 그럼 가서 나 이거 비 밖에 할 건가요?
네?
비 밖에 해도 되나요? 여기 밖에요.
밖에는 안 하는 게 더 좋지요. 그러면 걸어 다닐 때 밟히면 발이 어때?
아파.
그래. 그러니까 안에서만 하는 거지.
그릇 갖다 주세요.
무슨 그릇이요? 여기 속 모래눈 잔뜩 있는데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그, 그리, 그,
이게 뽀로로 양동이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데 무슨 그릇이 또 필요해요?
이거 무대니 담는 거지. 무대니가 자꾸 떨어지잖아요.
여기다 담으세요. 뽀로로 양동이에다가요.
동생이 아니고 또 늙은 할머니 한 게 생겼다.
<laughs> 늙은 할머니가 뭐야?
늙은 할머니, 나 진주 할머니.
증조 할머니? 수원 증조 할머니 없는데.
진주 할머니 누구예요? 진주 할머니.
수원은 증조 할머니가 안 계시지?
어디 집?
응?
어디 집?
수호가 파란 모자 쓰고 싶다 그러더니 왜 벗었어?
어디 있다가
여기도 벗어놨잖아.
내가 더워서
더워서 벗은 거야? 이 국자랑 그 국자랑 뭐가 달라, 수호야?
이게 다야 이게.
어떤 게?
음, 되게 붙었다.
어잉, 지지? 헉, 어떻게 붙은 거지?
이렇게. 중계할머니처럼 이렇게 아빠처럼 풀어놓은 거야.
아빠처럼 수염 난 거야?
우리는 되고, 우리는 되고,
어잉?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재밌어서 머리에다가 하는 거지.
재밌어서? 엄마? 음? 웃기는 아저씨네?
나 무기 패치 아저씨야. 묶이는 아저씨.
<laughs> 웃기는 아저씨, 모기 패치 아저씨?
나 무기 패치 아저씨야.
하하, 그렇군요. 그 국자는 엄마가 국을 풀 때 많이 쓰는 건데 수호가 그렇게 쾅쾅해서 망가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망가뜨릴 거야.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그 옆에 있는 검정색 국자로 하면 어때?
안 돼.
왜?
이것도 아니잖아. 딱딱하잖아.
그것도 딱딱하지?
근데 그거는 엄마가 수호 갖고 놀으라고 준 거라서 망가져도 괜찮거든?
이거 망가져도 괜찮거든.
근데 아니야, 왼손에 있는 그 국자는 엄마가 많이 쓰는 거라서 망가지면 안 되거든?
되거든?
음, 까불이씨.
아, 아파.
어디 아팠어?
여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요.
뭔데?
이거요.
엄마 안 보여.
이거요.
그거 뭐냐?
응. 뭐야?
뭐가 들어있냐, 거기?
뭐가? 뽀로로에 먹여줄 거야, 뽀로로. 뽀로로에 얼른 빨리 먹어. 어. 뽀로로야? 이거요, 콕콕 씹어, 이도. 난 이렇게 좀. 나 이거 입에 낼 거야.
뽀로로 이 있어? 소 입에 넣으면 안 되지, 지지지.
왜 그러는 거야, 엄마?
엄마 왜?
엄마 왜 그러는 거예요?
뭐를? 엄마가 지지 못 먹게 하는데 왜 그러는 거냐 그러면 어떡해?
왜 그러는 거예요?
지지 먹고 배 아프면 어떡해?
안 배 아파.
배 아파. 세균이 소 배에 들어가면 큰일 나지.
표정고 안 나지.
수족구 또 걸리면 어떡해. 그렇게 하면 아래층, 아래층 아저씨가 싫어할 것 같은데?
아저씨가 아저씨가 무대 어디 없댄다 그럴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소가 너무 시끄럽게 하면.
이 국게 두 개로 빠진다 그럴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아저씨가. 그럼 어쩌지?
안 좋아.
안 좋아?
나 기분이 안 좋지.
맞아. 아저씨가 뺏는다 그러면 기분이 안 좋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박박, 이렇게 박박 이렇게
소가 조용히 놀면 아저씨가 뺏는다고 안 하겠지.
하겠지.
왜 조용히 놀면 뺏는다고 안 할걸?
이걸
그렇게 쾅쾅거리면 뺏는다고 할지도 몰라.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지요. 안 되지요, 그렇게 하면. 아저씨가 띵동하고 오면 어떡해.
어떨 때?
응?
어떨 때?
수호가 쾅쾅 할 때.
어디서?
아래층 아저씨가
어디서?
아래층에서 우리 집으로 띵동 하고 올라오면 어떡해.
어쩌고? 아저씨가 아저씨 안 무서워.
<gasps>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안 돼. 조용.
이거 풀 거예요?
응?
이거 풀 거예요?
마음대로 하세요.
미터가 푸는데 안 돼요.
안 돼. 어떡하지? 헉, 됐네.
미국에도 달래요.
그러게 됐네요.
내가 내요? 이거 물에 넣지 물에다가 넣으면 되나요?
안 돼요.
되나요?
이건 나무라서 물에 젖으면 썩어요.
나 설거지하고 싶어요.
갑자기 또 설거지예요?
설거지하고 싶어요. 설거지하고 싶어요.
어디 가세요?
설거지하고 싶어요.
저 오랜만에 점프 점프 좀 해보세요.
여기 물에 넣지 치우세요, 엄마.
수호가 한쪽으로 이렇게 밀으세요.
어느 쪽으로? 싫어.
왜?
청소하고 싶은데.
아, 그럼 엄마 치워줄까?
어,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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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한다. <laughs> 우와, 진짜 잘한다. 천정까지 닿을 수 있나, 수호가?
없어.
없도? 올. 멀리 뛰어봐, 높이 높이.
무서워, 나 그다음.
무서워? 안 무서울 정도만 뛰어, 그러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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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것도 무서운데요.
아, 그것도 무서워?
어,
어, 수호가 용감하고 씩씩한데.
무서운데, 나.
<laughs>
진짜 무서운데, 나.
진짜 무서워?
엄마랑 같이 하고 싶어요.
엄마는 거기 들어가면 트램펄린이 망가져. 아기들용이에요.
무서워요.
어, 무서우면 안 해도 돼. 근데 수호 진짜 점프 점프 잘하는데.
무서워요. 무섭단 말이에요.
음, 나오세요, 그러면요. 음, 뭐야, 입 왜 나와.